십이월 이벤트로 이런 종목들 무료 체험할 때 같이 드릴 예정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 바로 우리 에스티큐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도 하루가 끝이 났습니다. 오늘 하루가 끝이 났고, 아, 우리 에스티큐브 그럼에도 하루가 끝났지만 주가의 변동폭은 그렇게 뭐 가시적이진 않았다. 아, 가시적이진 않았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웃긴 건 뭐예요? 아, 웃기진 않아요. 재밌는 게 뭐예요? 삼 거래일 연속 개인들은 매도를 하고 외국인 기관들은 매수를 하면서 어, 뭐 이렇게 미약 하나마 아, 하지만 어, 수급적으로는 그래도 양호한 흐름을 계속 좀 이어가고 있다라는 것에 우리가 좀 점수를 좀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죠? 예, 뭐 요 정도만 해줘도, 예, 사실 뭐 에스티큐브 주주분들 그 욕심이 많이 아마 욕심 많이 좀 내려 놓으셨을 거예요. 어, 그래, 좀 지켜라. 예, 지키는 게 맞다. 예, 더 안 빠지는 게 어디냐. 어, 나쁘지 않은 전략이에요. 네, 나쁘지 않은 전략입니다. 예, 지금은 뭐예요? 조금 기다릴 필요가 있는 시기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었죠. 어차피 때가 돼야 돼요. 때가 되면 알아서 뭐 회사에서 얘기를 하던지, 알아서 뭐 좋은 얘기가 나오던지, 알아서 뭐 기술 수출, 그거는 우리가 어, 어떻게 이렇게 어, out of control이에요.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. 여러분들이 유일하게 이 에스티큐브에서 할 수 있는 건 내 손가락으로 클릭을 해서 매수를 하거나 클릭을 해서 매도할 수 있는 것밖에 없어요. 아니면, 아니면 뭐 시간 되실 때 뭐 종토방 가서 그냥 이상한 소리 하는 거나 보면서 아, 이 사람들 도대체 왜 이러고 있나 정도? 네. 웃기지 않습니까? 가끔 보면 재밌어요. 여기 보시면 이 글을 본 당신이 이미 갇혔, 갇혀 있습니다. 무기짐 이런 소리 하고 있어요. 이러니, 예? 저게 저런 한 글 하나하나가 이게 주가를 대변하고 있는 거다. 물론 저 사람도 오죽하니면 어, 에스티큐브 종토방에 들어가가지고 뭐 이 글을 뭐 갇혀 있으면 이런 거, 예, 다 떠나서요. 그냥 에스티큐브는 딱 하나로 정리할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뭐? 뭘로 정리할 수 있다? 힘겨루기. 네가 매도할 거냐? 아, 내가 매수할까? 네가 매도할래? 어, 계속 이 흐름만 어, 지금 힘싸움 하고 있는 거예요. 던지는 사람도 이유가 필요해요. 여러분들 매도할 때도 이유가 필요하고 매수할 때도 이유가 필요하죠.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뭐 내가 딱 봤는데 종목이 있어가지고 매수하십니까? 아니죠. 내 계좌에 어떤 종목이 있는데 딱 봤는데 갑자기 매도하고 싶어. 매도하십니까? 아니죠. 매수에도 이유가 있고, 아, 이렇게 뭐 앞으로 올라갈 것 같고, 앞으로 뭐 어떤 이슈를 기다리고 있고, 어, 차트상 뭔가 반등 자리고, 요럴 때 보통 매수를 하고, 반대로 매도할 때는 저항대에 맞거나 아니면 뭐 악재가 나오거나 아니면 뭐 재료가 소멸을 하거나, 어? 그럴 때 이제 보통 매도를 하죠. 지금 에스티큐브 딱 그런 상황이에요. 매수하는 사람들의 이유가 없고요. 매도하는 사람들이 이미 내가 마이너스 되어 있는데 뭐 지금 매도해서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하면서 버티고 있는 거예요.
매수도 딱히 이유가 없고 매도도 딱히 이유가 없어요. 즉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은 매수도 안 하고 매도도 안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럼 반대로 이렇게 슬쩍 거래 터트려 주면서 슬쩍 뭔가 슬 막 올려주고 이런, 이런 것들 누구다? 다 외국인이다. 검은머리 외국인이다. 그게 이제 뭐 소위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뭐 주포다라고 하는 애들일지 아니면 그냥 뭐 어, 다른 애들일지는 우리가 현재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만, 제가 봤을 때 개인 투자자 분들은 지금 매도도 안 하고 매수도 안 하고 있다. 근데 그게 맞아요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진짜 내가 현금이 없어, 이제 좋은 종목이 보여도 매수를 못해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어느 정도 현금화를 해서 어? 내가 다른 종목에서도 수익을 내면서 있어야 내가 좀 버틸 수 있는 체력이 있는데, 완전히 다 때려박아 놓고 가만히 있는다? 아, 그것만큼 약간 좀 시간과 투자금을 매몰시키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, 사실. 내가 다 때려박아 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. 그냥 뭐 의지가 없는 거죠, 사실. 근데 그러지 않고, 아, 나는 어떻게 해서든 하고 싶은데, 어떻게 해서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비중으로 다 때려박아 놨다? 어느 정도는 현금화를 해서 우리가 또 매매를 또 이어나가는 게 어, 또 투자자의 본분이지 않나. 근데 내가 더 살라고 지금 째리고 있다? 아, 안 돼요. 지금 뭔가 더 살라고 째리고 있으면 안 됩니다. 음, 여러분들이 째, 째리고 있어야 되는 건 지금 에스티큐브를 째리고 있는 게 아니라 어, 아, 내가 어디서 수익을 내지? 뭘 사야 내가 수익을 낼 수 있을까? 뭐 요런 식으로 째리고 있어야지. 엄한 데 가가지고 뭔가 그 무의미한 물타기, 아, 요런 거 하시면 된다, 안 된다? 아, 때려 죽여도 안 된다. 지금 에스티큐브, 에스티큐브에서 지금 물타기 하시는 분들은 뭐다? 아, 시간과 투자금을 녹이고 있는 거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예요? 우리는 수익을 낼 수 있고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곳에서 놀아야 됩니다. 지금 뭐 오늘도 뭐 로봇들 갑자기 또 움직이고, 최근에 반도체, 이차전지 뭐 열심히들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? 물론 바이오도 올라간 애들은 올라가더라고요. 그렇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하게도 뭐예요? 아, 안 움직이니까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. 안 움직이니까. 그죠? 안 움직이니까. 음. 지금으로서는 뭐 할 때다 우리가? 냉정히 돈이 되는 곳에서 놀아야 된다. 말씀드린 대로 비중이 백 퍼센트 다 차 있다? 일부 현금화 하셔야죠. 일부 현금화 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서 또 메꿔 나가는 게 또 투자지 않나. 근데 내가 어떤 종목으로 어떻게 해서 메꿔 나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 허브경제티비가 있다. 네. 저희가 또 브이아이피 분들과 동일한 종목으로 또 안내 드린다 말씀드렸었죠. 네. 실제로 오늘도 그렇게 했습니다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적극적이냐 안 적극적이냐에 따라서 이제 결과는 천차만별이다라는 거죠. 충분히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리고 있고, 만들어 드릴 수 있고, 앞으로도 만들어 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딱 남겨두시면 된다. 어차피 에스티큐브 여러분들이 한 한 달 안 보고 있는다고 해가지고 달라지는 거 크게 없습니다. 네, 한 달 안 본다고 해가지고 달라지는 거 별로 없어요. 그 시간에 우리 생산적인 일을 하자 라는 말씀 딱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자꾸 초치는 얘기만 해서 죄송한데 어쨌든 그래요. 매수하는 사람도 없고 매도하는 사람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답보 상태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생산적인 행동을 하자. 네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저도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